정신 나가버리는 거지 뭐. 알레르기성 비염인 것 같은데 건조하면 딱 생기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전투력 억대로 만들라는 거잖아. 이거 전투력 억대 안 만들잖아요? 진짜 개 피곤해요, 돌 때. 진짜 피곤해. 야, 근데 이거 1,000억 정도 투자를 했잖아. 이제 만약에 가게 되면은 이거 그거 스커. 야, 1,000억대 투자인데 전투력 억 찍을 것 같은데 해방하면은? 생각보다 이제 효율적으로 템을 샀으면은 엄청 스펙업 많이 됐을 것 같아. 2억은, 전투력 2억은 절대 안 남아요. 전투력 2억이 어떻게 넘어? 말도 안 돼, 그거는. 1,000억으로 전투력 2억이 넘는 거는 사실상 오, 레벨 285 찍어도 힘들어. <laughs> 그거는. 2억 투력은 진짜 세야 돼요. 2억 투력 찍으려면은 거의 그거 환산 한 6만 대는 돼야 돼서 좀 많이 빡세지? 지금 스커 전투력 거의 5천만이에요 벌써. 거의 7만급이라.
나 투력 1억 템환 5.6만 핵환 4.99만인데 딱 빡빡하게 이노블 컷남.
그 정도는 돼야 돼. 나는 그 정도는 돼야 돼가지고. 그래서 한 1억 정도 딱 찍을 것 같아. 1억이 베스트. 핵환 7만 6천. 핵환 8만인데 투력 3억 나옵니다. 핵환 8만으로 투력 3억 나와. 아, 근데 나는 스킬을 다 안 올린 케이스고 템환만 봤을 때는 그거 제가 8만 3천이거든요. 8만 3천. 그런 게 어딨어. 투력 몇부터 그런 게 어딨어요. 그냥 이제 자기 그거대로 하는 거지. 루컨마 되면 8.4 정도 될 듯? 태만이 21성만 돼가지고 좀 낮긴 해요, 근데.
리부트 아니에요. 리부트 9만 대도 있어요. 리부트 핵 그거 테만 9만 대도 있을걸?
현재 복귀 유저 기준으로 검마 잡으려고 하면 비용 얼마 정도 들까요?
검마요? 검마는 진짜 얼마 안 써도 잡긴 해. 내가 봤을 때는. 검마로 좀 편하게 스타트 하려면 300억만 들고 해도 널널이 될 것 같긴 해. 근데 문제는 만약에 자기가 메이플을 진짜 빡세게 할 거면은 한 500억 들고 해야 돼. 왜냐면은 200억으로 드랍을 사야 돼요. 드메를 사야 돼. 좀 오래 할 거면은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메소를 더 들고 시작해야 될 수도 있어요. 내 루커마 21성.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드메가 진짜 안 좋은 시스템이라고. 트팟을 어떻게든 만들긴 해야지. 근데 500억이요? 500억이면 매포로 좀 많이 필요하긴 하지 그래도.
진캐 개똥돼지면 대추 크크크.
아이 뭔 소리야 임마. <laughs> 오케이. 아니 이게 드랍이 잘못 만들어졌다니까. 드메가 너무 진입장벽이야. 아니 spec up을 해야 되는데 드메를 사고 있으니까 다 드메하고 자석펫 그걸 다 하고 이제 spec up을 해야 되는데 정신 나가버리지. 확실히 사냥이 너무 이득이 너무 커. 그래서 드메가 개필수예요 그냥. 솔직히 매획도 안 필요 없어. 그냥 드랍이 짱이야. 조각이 많이 떠야 돼가지고. 지금 매획을 좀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데 쌍드메 맞추는 순간 이제 개빡시요. 매획이 더 좋다고? 고정 매소라서 그런가? 67, 100 세팅부터 하는 게 맞나? 아니면 드랍을 좀 더 올리는 게 더 낫나? 야, 67, 100 세팅. 근데 200, 100은 확실히 좋긴 한데. 근데 나는 일단은 120, 100 세팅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. 이게 드랍이 오르면 오를수록 진짜로 효율이 반감된다는 건 어느 정도 느껴지긴 해. 근데 120, 100은 해야 돼. 아무리 못해도. 그래야지 조각이 좀 잘 떨어지거든. 200, 100 세팅은 조금 이제 약간 too much긴 한데 뉴비들 기준으로는 무조건 이제 고인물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120, 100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적어도. 67, 100은 조각이 너무 안 뜨더라고. 생각보다.
템은 좀 올려야 돼, 오히려. 아, 수로도 미리 쳐놓을까? flag는 미리 해놓자. 이 flag는 또 귀찮아가지고 안 하거든. 아, 한밤이네? 아, 귀찮아. 아이고, 이건 아닌데요. 천점 할 수 있겠나? 있을라나? 하나, 둘, 아이, 와, 이게 안 돼? 에헤, 이러면은 한 번 더 돌아야 돼요. 900점인가? 아이씨, 1, 2초 차이네. 저는 요즘 레이우만 맞춰도 된다고 생각해요. 하루일 한 주까지 솔플했어? Good. 야, 이거 왜 점프가 안 되는 거야? 아, 또 몇 틀 하는 거. 왜 져서 떨어지냐? 오늘 스커요? 오늘은 조금 밀릴 듯? 내일 한 번에 스커 좀 할 것 같아. 내일 샤타포스를 해야 돼가지고. 방무 없이 5줄, 방무 있어도 돼요. 뉴비 기준이면 방무 있어도 됩니다. 무기에 상관없어요. 어차피 바꿀 거기 때문에 괜히 보보공 샀다가 오히려 더 비싼 거 사지 말고 그냥 방무 있는 거 사도 됩니다. 저도 방무 있는 거 샀어요. 어차피 뉴비들은 유니온이고 뭐고 이제 다 그거고 없을 거란 말이야.
하나, 둘. 오케이. 전점. 휴방이요. 일단 월요일 할 듯? 어. 원래 flag 저 정도 짬 돼야 돼요. <laughs> 안 되겠다. 호날두도 돌아줘야겠다. 이거 부캐길드 보니까 이거 좀 해야 되더만.